안녕하세요. 저는 오늘 이렇게 카메라를 켜게 된 이유는 처음이라서 좀 떨리네요. <laughs> 지금 시간은 아침 10시가 되어가는 시간인데요. 어제 영상 찍는 게 너무 걱정돼서 잠을 별로 못 자가지고 좀 피곤하네요. 오늘 제가 할 일은 장애인 보조사 일을 오늘 하러 가는 날이라서 지금 가보려고 합니다. 오늘 장애인 보조사 일을 제가 한 지도 1년이 다 돼가는데 지금 버스를 타고 가야 돼서 한번 만나보러 가도록 할게요. 장애인 보조사는 제가 하는 거 1대1로 진행이 되는데 그 26살 오빠시거든요. 그래서 오빠를 만나러 한번 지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상경이 오빠 만나서 오늘은 전부터 계속 영화를 보러 가기로 약속을 했었는데 오늘에서야 시간이 좀 맞아가지고 오늘 보러 갑니다. 코로나 때문에 지금 현재 학교는 비대면 수업으로 진행되고 있고 빨리 학교를 가고 싶습니다. 저희 학교 이야기를 좀 더 해보자면 저는 남부대학교 무도경호학과를 현재 다니고 있고요.
저희 과에서는 이제 여러 가지 배우는데 경호학, 경호의전, 수영이나 복싱, 유도, 사격, 태권도, 합기도, 태권로비 여러 가지 무술을 배우고 있습니다. 이제 오빠한테 전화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
여보세요?
뭐죠, 아버님?
오빠 어디에요?
집이에요.
집에요?
어.
저 이제 도착해가지고 지금 나오시면 될 것 같아요. 복지카드랑 꼭 챙겨야 돼요.
그래, 예.
네. 오빠랑 일단 점심시간이니까 밥을 먼저 먹고 영화를 볼 겁니다. 오빠 안녕하세요. 오빠 같이 가야죠. 오빠를 만났어요. 오빠 여기 한번 보고 인사 한번 해주실래요? 카메라 나와도 괜찮아요?
예, 예.
여기 여기. 안녕. 네. <laughs> 오빠 밥 먹었어요?
먹었어.
아직 안 먹었어요? 저희 오늘 밥 먹고 영화 볼까요? 오늘 짱구 보려고 하는데 괜찮아요? 애니메이션 좋아해요? 다행이네요. 창경이 오빠가 영화에는 좀 집중을 잘 못하시는 편이라서 여러 장르를 좀 보려고 지금 하고 있습니다. 오빠 같이 가야죠. 저희는 이만 이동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뿅! 일단 표 예매하러 갈까요? 좋아요. 안녕하세요. 저희 짱구 극장판 보려고 왔어요. 오빠 감사합니다. 저희는 이제 밥 먹으러 갈 거예요. 오빠 같이 가요.
어때요? 이제 오빠 집 앞에 도착을 했고 오빠는 신호등만 건너면 엄청 빠르게 달려갈 예정이에요. 그쵸? <laughs> 브이하고 있는 거예요? 어때요? 오빠 오늘 재밌었어요, 영화? 무슨 내용이었는데?
짱구, 짱구.
짱구. 짱구가 뭐 하는 거였어요?
짱구 낙서, 낙서.
낙서. <laughs> 오늘 안 자고 재밌게 봤네요, 그래도.
오케이.
갑시다. 오빠 조심히 가고 이따 도장에서 봐요. 봤죠? 바로 뛰어가는 거. 엄청 빨라요. 집 갈 땐 거의 우사인 볼트야 아주 그냥. 저는 이제 도장을 가볼 겁니다. 도장을 가서 또 아이들을 봐야죠. <laughs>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laughs> 저는 이만 진짜 진짜 마지막 끝낼게요, 여러분. 안녕. <laughs> 안녕.